연일 계속되는 스타들의 이혼 소식에 많은 안타까움이 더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활발한 활동으로 많은 웃음을 안겼던 개그우먼 조혜련씨 역시 결혼 13년 만에 협의 이혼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더욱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또 이혼 소식과 함께 방송 중단 소식도 들려오는데요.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묘성 기자.
네, 김묘성입니다.
네, 조혜련씨의 이혼 소식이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조혜련씨는 그동안 정말 많은 활발한 활동을 해왔죠. 먼저 조혜련씨의 그간 활동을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결혼 13년 만에 남편 김모 씨와 협의 이혼한 조혜련씨는 1992년 KBS 대학 개그제를 통해서 코미디 대상 신인상을 수상하면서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한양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했고 개그우먼 외에 배우, 가수 등으로 활동하면서 개그우먼 출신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조혜련씨가 그동안 출연한 프로그램만 봐도 MBC 일요일 일요일 밤에 그리고 KBS 해피선데이 여걸파이브 등 걸출한 프로그램에서 주요 역할로 입지를 굳혔고요. 미스터 큐, 스마일 어게인 등 드라마와 영화에도 다수 출연한 바 있습니다. 2005년부터 2010년까지는 앨범도 연달아 발표하면서 각종 예능에서 가수로서 시청자를 찾아가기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운동에도 능했던 조혜련씨는 태권도와 복싱을 결합한 태보 다이어트 비디오를 출시해서 60만 장 넘게 판매하면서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그 저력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활동을 해왔었는데요. 또 조혜련씨는 일본에서 입지를 굳힌 한류 개그우먼 1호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조혜련 씨의 활동에서 가장 강력한 성과는 바로 일본 진출이죠. 일본에서 성공한 첫 한국인 개그우먼인데요. 조혜련 씨는 일본에서 여러 프로그램에 고정으로 출연하면서 활약을 펼쳤고, 일본 활동을 하며 쌓은 일본어 실력을 바탕으로 책도 출간해서 베스트셀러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우여곡절도 많았는데요. 2007년 일본 방송에서 한국 아나운서 비하 발언, 그리고 2009년에는 기미가요 논란으로 혹독한 비판을 받은 바 있고요. 또 최근에는 독도는 우리 땅을 개사해서 만든 일본어 교재가 여론의 뭇매를 맞으면서 반성의 의미로 일본 활동을 영구 중단한 바 있습니다. 시비가 교차한 일본 활동이긴 한데요. 그 누구보다 활발한 활동, 그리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연예인으로 대표되기도 했고, 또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둔 열심히 사는 엄마로 많은 이들의 귀감도 되었기 때문에 조혜련 씨의 안타까운 이혼 소식은 그녀 개인의 일이지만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열심히 활동하면서 늘 밝은 모습을 보인 조혜련 씨이기 때문에 이혼 소식이 더욱 충격적인데요. 전해지는 이혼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조혜련 씨는 지난 1998년 김호 씨와 결혼식을 올렸고요. 함께 예능에 출연하는 등 다정한 부부금실을 자랑해왔습니다. 특히 아들, 딸과도 종종 같이 방송에 나온 까닭에 팬들의 안타까움은 더하고 있는데요. 조혜련 씨의 이혼 소식을 전한 한 매체는 연예계 관계자의 말을 빌어서 조혜련 씨의 이혼 사유는 남편과의 성격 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그동안 조혜련 씨가 방송과 또 아이들 교육 문제로 고민을 많이 했고 좀 쉬고 싶다는 이야기도 자주 했다고 하는데요. 오랜 고민 끝에 어렵게 결정을 내리고 홀로 서기로 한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조혜련 씨는 3년 전에도 농담처럼 자신의 이혼 문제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오가면서 왕성하게 활동을 할 때였는데요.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바쁜 스케줄 때문에 서로 불만이 쌓여서 남편과 실제로 이혼할 뻔했다라고 말하며 하지만 대화를 통해 오해와 감정을 털어낼 수 있었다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이러한 고민들이 더 이상 좁혀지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조혜련 씨의 일본 활동과 중국 유학 등의 문제로 남편과 마찰이 생기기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조혜련 씨는 말씀드린 것처럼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는데 아이들의 양육권은 누구에게 돌아갈지 아직 알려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소속사에 의하면 아이들의 양육권 문제는 별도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같이 기르는 것으로 정리됐다고 전했는데요. 이 문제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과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방송 활동을 해왔던 조혜련 씨인데요. 이혼 소식이 전해진 현재 조혜련 씨의 소식과 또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한데요.
네, 정말 활발한 활동을 벌인 조혜련 씨. 하지만 지금은 외부와 연락이 두절된 상태입니다. 협의 이혼이 마무리된 후 조혜련 씨는 지난 2일 중국으로 출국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조혜련 씨는 현재 출연 중인 MBC의 세바퀴를 비롯한 방송 활동을 잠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조혜련 씨가 출연했던 붕어빵의 제작진에 의하면 조혜련 씨 측에서 중국 진출을 이유로 4, 5주 전부터 하차 의사를 알렸고요. 지난주에 하차를 분명히 했다며 제작진 또한 오늘 기사를 보고서야 이혼 사실을 알게 됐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조혜련 씨는 중국으로 떠나기 전날인 1일 한 케이블 채널 프로그램의 녹화를 끝으로 방송을 마친 상태입니다. 조혜련 씨의 측근에 의하면 이혼 후 곧바로 중국으로 출국을 한 것을 보면 상당히 오랜 기간 비밀리에 일을 처리해왔던 것으로 보인다며 한동안 국내로 돌아오지 않고 휴식을 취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Y-STAR 김묘성이었습니다.